이것을 깨닫고 이렇게 하고서 네 영혼과 네 온 몸과 마음과 네 가족의 모든 것을 걸고 들어오지 않으면 이것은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하는 게 아니라 네 부모 형제보다 네 나를 더 사랑할 정도로 진리를 깨닫고 천국 지옥을 깨닫고 소망을 하늘에 둔 사람만이 나 이 좁은 문을 들어올 것이고 천국을 들어올 거라는 거예요. 너 자신을 부인하지 않으면 이 좁은 문을 못 들어온다는 거예요. 뭡니까? 지금 여러분이 지금 이 세상 살아동안에 여러분이 갖고 있는 내가 누릴 수 있는 좋은 직장, 물질, 위치, 명예, 권력을 예수님 때문에 얼마나 버려봤느냐 이거예요. 왜? 자신을 부인하지 않은 자는 결코 나의 제자가 될 수 없다. 자기 부인은 내가 누릴 수 있는 거,